핵심만 속 심해수학, 오늘은 평균, 중앙값, 최빈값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대표값의 의미를 알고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구할 수 있다입니다. 대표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떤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을 의미해요. 그래서 어떤 자료를 대표하는 값을 대표값이라고 쉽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 대표값을 구하는 방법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뉘어요. 그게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에요. 평균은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죠. 우리 시험만 치면은 점수 쫙 더해서 과목으로 나누잖아요. 그죠? 평균은 자료 전체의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값이에요. 중앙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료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대로 나열해요. 그랬을 때 중앙에 위치한 값을 대표값으로 정하는 거예요. 자료의 개수가 홀수개면요, 정중앙에 위치하는 값이 단 하나로 딱 정해져요. 그런데 자료의 개수가 짝수가 되면은 중앙에 있는 값이 두 개가 되거든요. 그럴 때는 그 중앙에 있는 두 값의 평균을 구해서 중앙값으로 정의합니다. 최빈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료 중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어 나타난 값을 의미해요. 즉 가장 빈도가 높은 값이라고 해서 최빈값이라고 정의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문제를 풀면서 우리 대표값 어떻게 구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심해중학교 학생 7명의 일주일 평균 SNS 사용시간을 나타낸 표예요. 자, 심해중학교 학생이 7명이 주어졌고요. 각 학생별로 SNS 사용시간이 1시간, 3시간, 2시간, 2시간, 10시간, 1시간, 2시간 이렇게 나타나 있어요. 자, 이 표를 보고 심해중학교 학생의 SNS 사용시간의 평균, 그리고 중앙값, 최빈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평균을 구하려고 하면은 전체 자료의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누어야 되죠. 자료의 개수는 7개죠. 전체 자료의 합을 적으면은 7분의 21이 됩니다. 따라서 약분하면 3이 되고 심해중학교 학생의 SNS 사용시간 평균은 3시간으로 답이 나옵니다. 이번에는 중앙값 구해볼게요. 중앙값은 우선 가장 먼저 자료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해야 되죠. 따라서 1, 1, 2, 2, 2, 3, 10 이렇게 나열돼요. 자, 여기서 중앙에 있는 값은 양 끝부터 지워가면 돼요. 1하고 10 지우고 1하고 3 지우고 2하고 2 지우면 가운데 남은 값은 2죠. 따라서 중앙값은 2가 됩니다. 3번 최빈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최빈값은 내가 가진 자료 중에서 가장 빈도가 높은 값, 가장 많이 나온 값이에요. 지금 보면 1이 2번, 2가 3번 나왔죠? 즉 자료의 값 중에서 2가 3번으로 가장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최빈값은 2가 됩니다.
이와 같이 평균, 중앙값, 최빈값을 우리는 대표값이라 불러요. 어떤 자료의 전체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을 의미합니다. 문제를 조금 더 풀면서 대표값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정국이가 이번 주에 받은 DM 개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표예요. 자, 이 자료의 평균이 5라고 합니다. 그리고 표를 봤더니 요일은 월화수목금토일 7days가 있고요. 받은 DM의 개수가 주어졌는데 금요일에 받은 DM의 개수를 몰라서 X라 돼 있죠? 문제 1번에서 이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우리가 아는 것은 이 자료의 평균이 5이기 때문에 이 평균이 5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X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자료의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거죠. 따라서 자료의 개수는 7days, 7개고요. 전체 자료의 합을 계산하면 7분의 30 플러스 X가 됩니다. 이 평균이 얼마라고요? 5라고 했죠? 따라서 30 플러스 x는 35가 되어야 돼요. 그러므로 x는 5가 됩니다. 자, 금요일에 받은 DM의 개수가 5개라고 이렇게 옆에 문제 옆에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중앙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중앙값을 구하려고 하면은 자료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해야 되죠. 따라서 나열하면 3, 4, 4, 5, 5, 5, 9 이렇게 돼요. 자, 이렇게 자료를 나열하고 나면 양 끝에서부터 지워가면 되죠. 3, 9 지우고 4, 5 지우고 또 4, 5 지우면 중앙의 값 5가 됩니다. 따라서 중앙값은 5입니다. 이번에는 최빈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지금 자료를 보면은 4가 2번, 5가 3번 나왔죠? 따라서 자료의 값 중에서 5가 3번으로 가장 많이 나타났기 때문에 최빈값은 5가 됩니다. 심해중학교 3학년 학생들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을 조사한 표예요. 표를 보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 파랑부터 보라까지 7가지로 주어졌고요. 각 색을 좋아하는 인원수가 조사되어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의 평균과 중앙값을 구하라고 했어요. 자, 평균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7분의 105가 돼서 35가 돼요. 평균 35. 35는 무슨 색깔일까요? 이상하죠? 이게 왜 이럴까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두 문제를 한번 볼게요. 두 문제를 보면은 문제에서 구하라는 평균이 뭐냐면요. SNS 사용시간 또는 받은 DM의 개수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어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값이 수로 제공되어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 밑에 칸의 평균이 아니라 가장 좋아하는 색깔의 평균을 구하라고 했죠. 그러면 나는 이 파랑, 노랑 이런 것들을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파랑, 노랑, 빨강 이런 것들을 숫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없죠. 얘네들은 더하거나 빼거나 할 수도 없고요. 누가 더 크다고 말할 수도 없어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이라고 하는 것은요, 양적 자료예요. 수치화시킬 수 없다는 거죠. 이런 양적 자료는 크기 비교도 안 되고요. 덧셈, 뺄셈, 즉 사칙 연산도 안 돼요. 즉 자료의 값인 색깔은 사칙 연산이나 부등호 관계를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평균과 중앙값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자료를 대표하는 값을 만들긴 만들어야 될 거잖아요. 가 가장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빨강과 검정을 좋아하는 학생이 가장 많죠? 즉 빨강과 검정을 좋아하는 사람이 가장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값을 대표값으로 정할 거예요. 최빈값은 빨강과 검정이다. 이렇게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최빈값의 특징이 나타나는 거예요. 최빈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꼭 수로 표현되지 않는 양적 자료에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최빈값의 단점은요, 꼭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으로 대표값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오늘 학습 목표했던 대표값이라고 하는 것은요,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을 말해요. 이 대표값에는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 평균, 중앙값, 최빈값이 있어요. 자, 평균이라는 것은요, 자료 전체의 합을 자료의 개수로 나눈 값이고요. 이 평균의 장점은 자료의 모든 정보를 사용해서 대표하는 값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평균의 단점은요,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요, 선생님이 10과목 시험을 쳤는데요, 10과목 중에 8과목은 만점을 받았어요. 그런데 2과목은 빵점을 받았어요. 그러면 선생님의 평균은 80점이 되는 거예요. 두 과목 빼고 모든 과목이 100점이지만 이 두 과목 때문에 평균적인 점수가 80점으로 확 떨어지는 거죠. 이와 같이 평균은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 평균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나온 것이 중앙값이에요. 중앙값은요, 일단 자료를 작은 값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했을 때 중앙에 오는 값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 중앙에 있는 값을 말할 때요, 자료의 개수가 홀수개면 딱 중앙에 있는 값이 하나로 정해져요. 그런데 자료의 개수가 짝수개면은 중앙에 있는 값이 두 개 되거든요. 그러면 그 두 값의 평균을 구한 것이 중앙값으로 정의됩니다. 이 중앙값의 장점은요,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받지 않아요. 즉 평균의 단점이 중앙값의 장점이 된 거죠. 그런데 이 중앙값의 단점은 자료의 모든 정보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그 중앙값이 자료의 대표값으로 적절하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자, 최빈값은 자료의 값 중에서 가장 많이 나타난 값, 빈도가 가장 높은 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 최빈값의 장점은요, 극단적인 값의 영향을 받지도 않고요, 질적인 자료에서도 활용이 가능해요. 하지만 단점은 최빈값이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고요, 두 개 이상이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자료를 보고 어떤 값으로 대표값을 정할지는 잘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